자, 우리 옆에 분과 축복의 인사 나누십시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참상을 교훈으로 삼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69주년 6.25 전쟁 상기일을 맞이하면서 주일 이 아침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5,000년의 역사가 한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가난 때문에 한 맺혀 살아왔던 민족이고 36년 동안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에 섭정당하면서 그 고난과 슬픔, 나라 잃은 서름으로 인하여 한이 맺혀서 살아왔던 민족이고 1950년 발발한 6.25 전쟁으로 인하여 분단의 슬픔과 아픔으로 한이 맺힌 그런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은 5,000년 역사에서 무려 900번이나 외세의 침략을 받았을 정도로 정말 힘없는 약소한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무시당하기 일쑤였고 공격당하기 일쑤였고 침탈당하기 일쑤였던 그러한 우리 민족, 그래서 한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1950년 6.25 전쟁은 바로 6월 25일 새벽 4시를 기해가지고 예고도 없이 북한군이 500대의 소련제 탱크를 앞세워 총공격을 가해오므로 이 강산은 동족 상잔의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로 변하게 되면서 수년이 흘러오면서 우리 민족은 그런 한스러움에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면서 살아왔던 민족입니다. 1953년 7월 27일 밤 10시 휴전협정이 조인되기까지 무려 3년 1개월 하고도 이틀 동안을 그 전쟁을 치러왔던 그 상황에서 피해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전쟁의 결과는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끔찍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은 어떤가요? 오늘 69주년을 맞는 6.25 전쟁을 상기하는 주일 이 아침에 참상을 교훈으로 삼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이 아침 말씀을 받으시면서 지나왔던 끔찍한 참상들이 오늘날 다시 한번 나로 하여금 도약하게 만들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다시 도약하게 만들었던 하나님의 은혜와 세밀하신 사랑의 주의 손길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돌아보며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해서 오늘 이 아침 영적으로 재무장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 인류는 유황불의 공포 속에 떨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핵무기만으로도 지구를 무려 85회나 쓸어버리고도 남을 정도의 핵무기가 지금 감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어느 누구 하나 실성해가지고 버튼 하나 잘못 눌러버리게 되면 이 지구촌은 끔찍한 재앙을 맞게 된다는 겁니다. 현대의 전쟁의 결과는 승자도 없고 패자도 없습니다. 전쟁이 터지고 나면 어느 나라가 됐든지 간에 막대한 피해와 참상을 겪어야 합니다. 저도 6.25 세대는 아니지만 그러나 그 참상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늘 기도하고 있는 게 있는데, 하나님, 더 이상 이 한반도에 전쟁의 바람이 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함께 동의하시면 아멘. 이 전쟁의 결과로 누려야 될 그 참상은 상상할 수도 없기 때문에 전쟁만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간혹 극단적인 좌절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말 하는 경우를 저는 간혹 들었어요. 에라이 전쟁이나 일어나 버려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전쟁이 뭔지도 모르고 전쟁을 겪었던 세대들이 볼 때는 정말 끔찍한 말이지요. 전쟁이나 터져버려라. 여러분, 이 전쟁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그 끔찍함이 얼마나 큰데 이렇게 함부로 말합니까? 특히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라면 69년 전에 일어났던 띵꽁 땡꽁 땡꽁 하면서 총 쏴면서 이렇게 일어났던 전쟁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는 만약에 한반도에 전쟁이 터진다면 제가 장담하는데요, 핵전쟁 일어납니다. 여러분, 핵전쟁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게 확전이 되면서 결국은 3차 대전으로 확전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한반도의 정세가 위험한 상황에 빠지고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 이 한반도의 전쟁의 바람이 일어나지 않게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통일 한반도를 꿈꾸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6.25 전쟁 69주년을 맞이하면서 어떻게 이 참상들을 기억해야 될 것인가? 역사의 교훈을 잊어버리지 말자. 시작. 역사의 교훈을 잊어버리지 말자. 왜 이런 일들이 우리 역사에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알고 교훈으로 삼아야 됩니다. 6.25 전쟁은 과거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휴전 이후 지금까지 한반도는 전쟁의 위험과 긴장을 한시도 늦출 수 없는 준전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아직도 한반도는 전쟁이 끝난 게 아닙니다. 종전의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155마일 철의 장막을 기준으로 해서 휴전 상태라고 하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 이 한반도, 유일하게 한 땅에서 땅을 나누어 가지고 대치하고 있는 분단 국가는 이 한반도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남한과 북한은 왜 이렇게 비극적인 분단 국가로 세워지게 되었을까? 여러분, 이 역사의 사실들을 잘 기억하셔야 될 것인데요. 8.15 광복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해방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소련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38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북을 담당을 하면서 만주와 한반도를 겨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1945년 8월 말에 북한 전역을 공산화시키기 위하여 소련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제도 개혁을 착수합니다. 그래서 김일성을 등장시켜서 1946년 2월 8일 이른바 북조선 인민위원회를 구성을 합니다. 남한은 유엔군의 감시하에 1948년 5월 10일 단독으로 총선거를 치르게 되는데, 헌법을 제정하고 난 이후에 이승만을 초대 대통령으로, 이시영을 부대통령으로 선출을 하면서 대한정부가 수립되게 됩니다. 북한은 소련의 지배하에 단일 후보를 출마시키게 되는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수립하면서 김일성을 초대 수상으로 선출하여 공산 정권이 수립되게 됩니다. 남한과 북한이 각각 정부를 수립했습니다. 이제 북한은 소련의 비호 아래 공산주의 체제를 이루어가면서 그때부터 적화 통일을 꿈꾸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1949년 군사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면서 소련의 그 막강한 장비들로 무장을 하면서 1950년 6월 50일 남침 계획을 가지게 됩니다. 북한이 드디어 소련의 스탈린과 중국의 모택동을 설득을 해가지고 남침 계획을 인준받고 6월 25일 전쟁 개시일로 정합니다. 남한에서는 5월과 6월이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위기의식을 가지게 되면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어요. 그런데 5월, 6월 아무 일이 생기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6월 23일 날 6.25 전쟁이 터지기 이틀 전에 비상계엄령을 해제해버렸어요. 그리고 모든 무장을 해제하고, 그리고 6월 25일 날 주일날 모든 군인들이 다 쉬는 그날 무장이 해제된 상태에 잠들고 있는 깊은 잠에 들어있는 그 시간 새벽 4시에 북한 군인들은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3년 1개월 2일 동안 전쟁사에서 처참한 동족상잔이 벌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3일 만에 서울은 그렇게 해서 점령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그 역사적인 교훈 중에 중요한 것이 뭘까? 그러나 이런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켜주신 그 은혜와 사랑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여 년이나 노예 생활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개입을 통하여 출애굽하여 해방을 시키셨습니다. 대한민국도 일제의 잔인한 압제하에서 36년 만에 하나님이 해방시키셨던 것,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사랑의 결과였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6.25 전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3년이 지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버리지 아니시고 다시 땅을 찾게 하시고 다시 이 나라가 회복되게 하신 것 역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간섭을 통하여 오늘날 여기까지 온 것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8.15 해방으로 남과 북이 나누어져서 남한은 미국이, 북한은 소련이 보호하는 나라가 되었는데, 남한은 자유민주국가를 수립하고 북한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하는 공산주의 나라가 됩니다. 그러면서 1950년 6월 25일 이렇게 해서 서울을 점령하여 3일 만에 탈환을 하게 되는데, 이때 유엔군이 개입하고 미군이 개입하면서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 작전으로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에서 이 나라는 다시 소생하게 됩니다. 9월 15일 새벽을 기하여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가지고 잃어버린 서울을 이승만 대통령에게 다시 인계하게 되면서 내친 김에 한 달 만에 평양까지 진군하게 되면서 평양에서 입성 환영식, 평양시청 앞에서 입성 환영식을 하게 됩니다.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요. 북한에서 중공군이 이걸 보고 소위 인해 전술, 사람들을 그냥 중공의 군인들을 갖다가 쏟아 부어가지고 인해 전술 작전으로 또 밀고 들어오면서 미군들이 이러다가는 3차 대전으로 확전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미군들이 다 철수해버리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평양까지 밀고 올라갔다가 다시 후퇴하게 되는데, 이것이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일사후퇴입니다. 유엔군이 철수하자 중공군은 다시 서울을 점령하면서 인공기를 개항하게 됩니다. 이에 또한 기적적으로 유엔군과 한국 전쟁에 부정적이었던 미군이 극적으로 다시 개입하면서 맥아더 장군을 통해 가지고 잃어버린 서울을 다시 찾게 되면서 오늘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맥아더 원수는 당시로서는 한국판 모세와 같은 그러한 인물로 쓰임받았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역사적인 순간과 과정은 전적인 하나님의 개입과 은혜를 통해서 모든 것들이 진행됐음을 역사의 기록을 통하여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전쟁 이후에 최빈국으로 전락해버린 한국의 재건은 정말 어려워 보였습니다. 여러분 자료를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어느 곳 하나 성한 구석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한 군 지휘관이 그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대한민국이 소생한다라고 하는 것은 쓰레기 더미에서 장미꽃을 찾는 것과 같다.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은 이런 상황에서 도저히 회생할 힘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파괴되어 버렸고, 물자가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세계 최빈소국으로 떨어져 있는 이 나라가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었겠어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전쟁 고아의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빈소 국가가 되면서 극단적인 또한 남존 여비 사상이 가득했어요. 망국적인 지역 감정까지 팽배했어요. 문맹국의 나라였습니다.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나라였어요. 그래서 전쟁 이후에는 우리 남한이 북한보다 못 살았어요. 필리핀보다도 못 살았어요. 필리핀의 도움을 받았단 말이에요. 서울에 있는 장충 체육관 역시도 필리핀에서 불쌍해가지고 우리나라 지어준 곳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어려웠던 이 나라가 지금은 어떻게 세워지게 됐을까요? 지금 벌써 우리나라의 인구가 5천만 명을 넘어서면서 세계에서 26번째로 인구가 많은 국가가 되었고, 무역 규모는 세계에서 8번째로 강한 나라이며 국내 총생산인 GDP는 세계에서 11위요, 국민소득 GNP는 2만 불을 넘어서 3만 불 시대가 되었어요. 스포츠에서도 강국이 되었습니다. 아시안게임, 올림픽, 월드컵 이 세 개의 빅3 이 경기를 우리나라에서 다 성공적으로 치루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20세 이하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준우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무나 하는 줄 아시지요? 그냥 꽁 차면은 다 되는 줄 아시지요? 아시아에서 여러분 우리나라가 대표로 결승까지 오르게 된 거예요. 최근에 여러분 뭐 좋아하시지 않겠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국익을 선양하는 사람들이니까 BTS라고 방탄소년단, 에? 방탄소년단, 이 사람들이 지금 세계를 다니면서 막 국익을 선양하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로 외신에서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느냐 하면 한국의 방탄소년단이 한때 굉장했던 비틀즈의 인기를 뛰어넘었다. 그거 제가 불과 한 달 전에 보았던 뉴스예요. 이 사람의 이 방탄소년단 이 한 아이돌 그룹을 통해 가지고 얻게 되는 경제적인 효과가 어느 정도냐면 이틀 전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1조 5천억이래요. 방탄소년단 한 그룹이 세계를 움직이면서 우리나라의 경제를 도약시키는데 1조 5천억의 경제 부흥을 일으키는 효과를 얻게 된대요. 관광객을 유치하는데 무려 80만 명을 끌어들인대요. 방탄소년단들이. 전혀 감동을 안 하시는군요. 우리 권사님들이 이미자나 이야기해야 감동할까? BTS가 뭐야? 아무튼 여러분 이 국익을 선양하고 있다라는 거랍니다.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복음의 역량이 펼쳐지게 되면서, 그러면서 한국 교회가 부흥하면서 한때 4명 중에 1명이 다 길가에 다니는 사람마다 주일에 4명 중에 1명은 성경책 끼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 기독교가 놀라운 속도로 부흥하고 있는데, 더 놀라운 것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배출하는 나라. 할렐루야.
이거 방탄소년단보다 기쁜 소식이죠. 여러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우리나라가 선교사를 많이 배출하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열악했던 세계 최빈소국가 북한보다도 못 살았고 필리핀의 도움을 받아야 될 정도로 이렇게 열악했던 이 나라가 69년 만에 지금 여기까지 국민소득 3만 불 시대를 오르게 되는 무역 규모 세계 10대 그룹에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던 것. 이 나라가 다시 재생하는 것은, 재건하는 것은 쓰레기 더미 안에서 장미꽃을 찾는 것과 같다라고 비관적이었던 그러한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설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간섭을 통하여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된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국격이 높아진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으라. 시작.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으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여 년 동안 그 곤경에 처하고 그 억울한 그 삶을 살아왔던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해방을 받아서 광야 40년의 기간을 살아오고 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자, 12절 말씀 보십니다. 여러분, 13절. 13절부터 보시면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자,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내 소와 양이 어떻게 돼요? 번성하게 되고 은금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거 좋아하시지요? 돈 많아지는 게 좋잖아요. 증식이라는 것은 더 늘어난단 말이에요. 은금, 돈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원하시면 아멘. 예, 아멘. 클 줄 알았어요. 하여튼 많은 거 좋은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어떻게 돼요? 풍부하게 될 때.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 걱정거리가 생기셨어요. 하나님이. 자, 14절 다 같이 또박또박 읽읍시다. 시작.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뭘 염려하시죠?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그래서 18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왜죠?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시작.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네가 잘해서 이것을 얻게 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17절 보세요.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나님 염려하신단 말이에요. 지금 너희들이 저 애굽 땅에서 힘들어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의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셔서 소와 양이 번성하며 은금이 증식되고 소유가 풍성하게 해줬더니 그들이 어떤 착각에 빠져요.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일침을 가하셨지요. 뭐라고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네가 잘해서 얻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능력을 너에게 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 축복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신 경고였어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어요. 이렇게 국격이 높아졌어요. 그러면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이러한 것들이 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왜 박수 안 치세요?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아멘 아멘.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할렐루야. 네가 잘해서 그렇게 얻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새 힘을 주리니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내가 번성하고 증식이 되고 풍부하게 된 것이다. 착각하지 말라. 옆에 사람한테 착각하지 마세요. 착각하지 말라고 여러분. 여러분이 잘해가지고 그렇게 얻어진 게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 평화를 얻을 능력, 회복될 수 있는 능력, 이것을 주심으로 인하여 유엔을 개입시키고 미군을 개입시켜서 처참하게 무너져버린 이 나라를 다시 재건시켜 주셔서 오늘날 여기까지 이르게 하시고, 이렇게 건강한 강건한 이 나라에서 우리가 오늘 이 아침 주일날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 얼마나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고 은혜입니까? 이것을 잊어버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의 산물을 잊어버리지 마는데 왜 우리는 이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해야 될까? 기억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을 견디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의 나를 강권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일의 소망을 갖게 하기 때문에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좌절하는 거예요. 범죄하는 거예요. 반복하는 거예요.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잊어버리지 말라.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보응하며 사는 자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이신데, 그런데 6.25 전쟁은 수많은 생명을 뺏어갔어요. 6.25 전쟁이 터질 당시 남북한 인구를 다 통틀어도 3천만 명이었대요. 그런데 여러분, 3천만 명 되는 이 남북 간의 전쟁이 터졌는데 몇 명이 사상자가 일어났냐면 600만 명이 사상자가 일어난 거예요. 5명 중에 1명이 죽거나 큰 부상을 받았단 말이에요. 전쟁의 피해가 이렇게 커요. 한국인의 피해는 300만 명이었고 행방불명된 자는 30만 명이었고 파괴된 교회가 2112군데고 미군의 전사자는 14만 4천 명이요, 납치된 자는 8만 5천 명이요, 부모 잃은 고아들이 20만 명이었고 학살된 목회자가 535명이었고 남편을 잃어 과부가 된 사람이 30만 명이었다는 거예요. 전쟁의 끔찍한 3천만 명 되지 않은 남북 간의 이 인구 속에서 이 정도의 엄청난 이러한 이 타격이 일어나게 됐어요. 국토가 초토화되고 기간 산업과 재산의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엄청난 이 참혹한 현실, 이 참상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을 교훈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어떤 교훈? 이런 상황에 다시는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힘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다시 견고하게 살게 되어서 도움만 받았던 민족이 도움을 주는 나라, 얼마 전에도 쌀을 퍼서 북한에 보내줬지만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게 한 게 얼마나 감사한지. 소돔과 고모라 성이 왜 망했냐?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했다. 그러면 오늘날 이 시대에 하나님의 찾으시는 자가 누구냐? 의인 10명만 있다면 한반도의 전쟁의 피바람은 일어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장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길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이 나라를 지키고 이 통일의 그날을 앞당길 수 있는 일에 세움받게 되는 이 한반도의 이 대한민국의 의인 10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참상을 교훈으로 삼고 하나님 다시는 이 나라에 이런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지막 부분에 간절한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기도로 마무리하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축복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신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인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 한반도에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된 한반도 한민족 되어 세계를 향해 함께 뻗어가는 하나된 우리 민족 한반도에 통일된 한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